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우리금융지주입니다. 어제 이제 제가 신한지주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시즌에서 어, 금융 쪽은 좋지 않아요. 금융 쪽은 좋지 않아요. 왜냐면은 제가 말씀, 말씀드렸지만은 지, 그 지금서 금리를 내리고 있잖아요. 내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시중에 돈이 돌게 하기 위해서거든요. 시중에 돈이 돌게 하기 위해서는 어 이제 금리를 내려야지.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예금을 하는 것보다는 어 뭐 소비를 할 거 아니에요. 소비를 해야지 기업들이 돈을 벌고, 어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어 대출도 어 쉽게 받을 수 있고. 어 근데 문제는 은행 입장에서는 대출 쉽게 받을 수 있는 걸 떠나서 이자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금리가, 기준금리가 높으면은 이율이 높아지는데 이, 이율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사실은 은행 입장에서는 벌이가 줄어든다는 얘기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거기다가 예금이 많지 않으니까 어 사실은 예금이 좀 줄어들면은 어 대출할 수 있는 것도 어느 정도 한도가 있고, 최근에 이제 우리 금융지주처럼 큰 데들은 안 그렇지만 어 최근에 생겼던 뭐 케이뱅크나 이런 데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돈을 못 빌려준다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런 측면들이 있다는 걸 일단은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건 뭐냐면은, 물론 제가 그런 말씀 자주 드려요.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시장이 좀 좋아지면은 어, 종목들 다 올라올 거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속도가 떨어지는 게 금융주예요. 통상 삼성전자 들고 있는 거, 삼성전자를 썩 선호하지는 않는데 지금 시점에서 삼성전자를 들고 있는 것보다 속도가 못해요. 어, 통상 이제 역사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지금 금융주를 끝까지 가지고 가겠다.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좋은 종목들은 끝까지 그냥, 오늘 뭐 저기 방송 중에 삼성 에스디에스 뭐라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냥 에이치티에스 꺼버리시라고. 그냥 언제, 어쨌든가 언젠가 올라올 거니까, 음, 장이 더 돌아왔으면, 그러니까 장이 이천을 더 도로 간다. 이거는 확정이라고 본단, 본다는 전제예요. 설마 이제 예를 들어서 이번 올해가 넘어가고 뭐 내년쯤 됐습니다. 이천이 돌아오지 않는다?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지금 시즌이 좀 지나가고 하면은 다시 좀 장이 조금 좀 돌아오으면은 이천까지 가는 거는 백 퍼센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백 퍼센트. 근데 그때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다 올라오겠지만은 제일 늦게 올라올 거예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어 지금 문의 주신 분이 비중도 높으신데 차라리 다 못 파신다면은 이제 너무 많이 물렸으니까 다 팔기 힘들겠죠. 그런데 생각해보면은 예를 들어서 그 뭐 다른 종목들 볼게요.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삼성전자 볼게요. 그러면은 삼성전자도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어요. 하이닉스 볼까요? 하이닉스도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어요. 뭐 이런 것들, 어 꼭 이런 종목을 사는 얘기는 아닙니다. 어 지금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살 때는 아니니까. 저는 시장을 사는 걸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다른 종목들도 빠졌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라고 치죠. 하이닉스가 있으니까 하이닉스 막 십만 원대 샀는데 지금 정신 차려보니까 팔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사셨던 구간에서 우리금융지주를 갖고 계신 것도 손해고 하이닉스를 갖고 계신 분도 손실을 봤을 거예요. 똑같아요. 서로 입장 같, 같습니다. 근데 결국은 어, 반등을 줄 때가 좀 중요해요. 반등을 줄 때를 우리는 지금 대비를 해야 되는데 반등을 줄 때 우리 금융지주는 아무래도 느리다. 그러면 어, 최대한 어쨌든 간 우리금융지주만 문제가 있어 빠진 게 아니고 딴 종목들도 다 빠졌기 때문에 차라리 다 빠진 다른 종목으로 종목 교체를 하시는 방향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